국립해양조사원에서 제공하는 내일의 연안항로 해양정보입니다. 어린이날인 내일은 내내 흐린 날씨를 보이면서 절정을 향했던 봄 더위도 차츰 누그러질 전망입니다. 더불어 밤부터는 전국 대부분 지방에 비가 내릴 예상이니까요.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당분간 해상에는 해무가 낄 것으로 보여 해상 교통안전에 각별히 유의하셔야겠습니다. 선박운항지수는 남해상과 제주도를 중심으로 2단계인 주의단계가 예상되는데요. 특히 제주도 남쪽 먼바다에는 풍랑주의보가 내린 가운데 남해상에는 돌풍과 함께 천둥 번개가 치는 곳도 있겠으니까요. 항해나 조업하실 때 각별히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금요일 인천항의 선박운항지수는 대체로 안전단계인 1단계를 보이다가 밤부터 바람이 강하게 불면서 2단계인 주의단계까지 오르겠습니다. 먼저 인천 백령항로 정보 알아보겠습니다. 백령도로 향하는 선박은 7시 50분 하모니 플라워, 8시 30분 코리아킹호 총 두 척이 되겠는데요. 출항 시 인천은 흐리지만 기온 18도로 따뜻하겠고요. 운항 중 비가 시작되면서 도착지의 기온은 15도 정도를 보이겠습니다. 백령항로의 뱃멀미 지수는 오전에 좋음 단계를 보이면서 여객선 이용에 무리가 없겠지만 오후부터는 해상의 바람이 초속 10m 이상으로 강하게 불면서 뱃멀미 지수 나쁨 단계가 되겠습니다. 백령도 입도 예상 시각은 하모니 플라워 11시 30분, 코리아킹호 12시 10분이 되겠고요. 도착지는 내내 비 예보가 있어서 우산 꼭 챙기셔야겠습니다. 다음은 연평항로 해양정보입니다. 연평도로 향하는 선박은 오전 9시 플라잉 카페리호가 되겠는데요. 이곳 역시 연평도로 향하는 중 비가 시작되겠지만 도착지인 연평도의 기온은 19도 수준을 유지하겠습니다. 연평항로의 뱃멀미 지수는 오전과 오후 모두 좋음 단계가 되겠습니다. 대체로 바람도 약하고 파고 0.2m 이하로 낮게 일 전망입니다. 플라잉 카페리호의 연평도 도착 시각은 오전 11시로 예상됩니다. 내내 비가 내리면서 갑판 등이 미끄러울 수 있으니까요. 하선 시 유의하셔야겠습니다. 5월 황금 연휴 동안 행복한 바다와 좋은 추억 쌓으시기 바랍니다. 이상 내일의 연안항로 해양정보였습니다.